제가 이십오 년 동안 창세기 일 장을 잣대로다가 연구를 해서 육십육 권의 말씀을 총 정리하면서 연구해 나온 결과, 그리고 그 결과에 의해서 많은 분들에게 강의를 한 결과, 창세기 일 장을 완전히 잣대로 인식을 하지 아니한 분들은 다 히브리어 원전 성경을 연구하는 데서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새롭게 제가 창세기 일 장을 완전 무장시켜야 되겠다고 하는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히브리어 창세기 원정대를 모집해서 강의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기초 히브리어와 창세기 일 장을 시월 십삼일부터 월요일입니다. 열한 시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창세기 일 장과 기초를 완벽하게 마스터해드리는 그러한 수강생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전화번호에다가 인적사항 전화번호 주소를 적으셔서 신청을 하시면 수강이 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유념하시고 꼭 기회를 잃지 말고 신청하셔서 절호의 기회로 신앙의 재기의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